오늘은 누가복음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오병이어의 사건을 가리켜 말하고 있죠. 마태복음에도 또 마가복음에도 요한복음에도 이 사건은 다 기록할 만큼이나 주께 우리 가운데 집중해라, 묵상해라, 주목하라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 남자만 오천 명이 되니까 거의 이만 명을 넘을 만한 이 많은 무리들에 대해서 주께서 일 인분 식사 가지고 다 배불리 먹게 하신 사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한 여건과 환경과 상황과 능력, 능력 가운데서 그의 큰 역사를 베푸시던 이 사건입니다. 어찌 보면은 예수님의 능력을 내 삶에서 경험하는 길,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우리는 늘 그런 삶을 살기 딱 쉽습니다. 여기에 빈들이 있고 식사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없는 것이죠. 또 때도 저물어 가고 이거는 또 다른 큰 어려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이들의 모든 필요를 줄 만한 아무것도 없다는 것도 더 큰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이제 여기까지 모임을 하고 이들을 다 각자 자기 음식을 해결하기 위해서 다 돌려보냅시다 라고 주 앞에 말씀드렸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엄청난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저들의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보내지 말고 그들 스스로 해결하게 하지 말고 너희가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요한복음 말씀에는 빌립이 주 앞에 답변했습니다. 빌립은 상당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상황을 정확히 파악을 잘하는 사람이죠. 어, 그는 이 정도의 사람들에게 그냥 약간만 허기진 배만 약간 해결할 수 있도록만 한다 할지라도 얼마큼 돈 들 것인가를 다 계산했습니다. 그리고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만한 어마어마한 돈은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바로 빌립이죠. 우리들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예요. 주께서 우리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일하기 원하실 때마다 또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마다 빌립 같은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왜 안 되는지, 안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정확한 현실을 파악해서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똑똑한 사람들이 더 많이 그렇게 합니다.
우리가 구약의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 갔다 왔을 때도 열 명의 정탐꾼은 왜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는지, 그 땅을 취할 수 없는지 조목조목 들어가면서 그 이유를 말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대체로 부정적으로 말할 수밖에 없고 또 소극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는 그냥 주저앉아가지고 안 되는 이유만 늘어놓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라고 참 쉬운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사람 통해서 기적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또 다른 제자는 안드레가 있었습니다. 안드레는 일단은 찾아 나섰습니다. 가능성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안드레가 한 가지 찾은 것은 바로 어린 아이가 갖고 있는 도시락 하나 아니겠습니까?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 안드레는 이 소년과 또 이 아이가 갖고 있는 도시락 가지고 주 앞에 가져가서 우리가 찾아본 것은 이게 전부 다입니다. 이것밖에 없습니다. 이 많은 사람의 필요에는 어림도 없습니다. 하면서 이 오병이어를 내놨죠. 그때 주께서 말씀하기를 이것을 나에게 가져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받으시고 축복하시고 나눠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다 배불리 먹게 한 사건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 안에서 말씀하는 것은 우리, 우리가 나의 능력이나 나의 여건이나 나의 상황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때마다 이 속에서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길은 빌립 같은 삶을 살지 말고 안드레 같은 삶을 살 때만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자주 엔씨엠에는 말하기를 최선의 일을 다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죠. 농부도 많은 수확을 걷기를 바랄 때는 처음부터 큰 수확을 가는 것이 아니죠. 그냥 조금만큼밖에 안 되는 이 씨앗을 땅에다가 뿌렸을 때 주께서 이것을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최선을 다하면서 그리고 주 앞에 가져가면은 주님은 이것을 받으시고 그의 능력으로 모든 필요를 다 채우시는 역사를 베푸는 것입니다. 서울 비전센터를 지으라고 말씀하실 때도 똑같은 기분이 들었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돈은 얼마인지, 이 센터를 지을 것은 얼마인지를 보면서 상당히 망설일 때 주께서 비전센터를 지으라 말씀하시니 그러면 예라고 순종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신 일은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많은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서 이 일에 대해서 동참했습니다. 개개인으로 본다면은 도대체 이것은 마치 이만 명을 위해서는 겨우 오백 명밖에 안 되는 한 사람밖에 안 되는데 할지 모르지만은 주께서 이것을 받으시고 역사하셔서 놀랍게 늘 우리의 필요를 다 채우셨습니다. 서울비전센터도 작년 사월부터 지금 이 사월까지 이 십일 개월 동안에 매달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할 때 주님이 놀라운 방법으로 모든 필요를 다 채워가신 것을 항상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백, 백억을 모으자라고 시작했는데 사실은 큰 돈이잖아요. 그렇지만 최선을 다하니까 삼월 말에 드디어 백억이 다 모으게 됐습니다. 이제 우리가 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모든 재정도 동일한 방법으로 최선을 다하면 주께서 마저 다 역사에서 완공되는 그날 주 앞에 봉헌 드릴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주님이 우리의 최선 다할 때 그의 능력으로 역사하신 것을 늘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삶을 살든지 주께서 말씀하시고 명하시면 늘 안드레처럼 최선을 다하면서 주 앞에 나간다면 주께서 받으시고 축복하셔서 모든 전체의 필요를 다 채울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삶, 최선을 다하는 삶, 최선의 일을 다하는 삶, 이것이야말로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길입니다.